지금 화물연대 파업이 오늘 칠 일째입니다. 지금 모든 지금 자동차도 그렇고 건설 현장도 그렇고 우리 경제가 지금 더 힘드는데 경제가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정부도 빨리 나서고 국회도 나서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대로 놔두고 노사간에만 해결해라 하면은 해결이 되겠습니까? 중간에 국회도 정부도 나서서 이 해결을 빨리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이래가 계속 가다면은 대한민국 경제는 반쪽짜리가 된다는 겁니다. 그러고 화물연대 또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무엇이 우선인지 지금 나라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 경제 살리기에 동참해야 됩니다. 내 주장을 다 받을 수는 없어요. 일부 양보를 하고 국, 정부도 일부 양보를 해서 빨리 타결을 해야지. 이렇게 간다면은 식당이든지 소주 파동이 생깁니다. 편의점에도 마찬가지고 술이 없어서 못 판다는 겁니다. 자동차는 만들어도 지금 출고가 안 된다는 겁니다. 운동장을 빌려서 지금 주차하고 있다는 겁니다. 이 많은 국민적 지금 문제가 생기는데 정부도 화물연대도 서로 양보해서 빨리 끝내야 됩니다. 그러나 뭐 경제가 힘들어지면은 모든 것은 정부와 화물연대가 국민들한테 비난과 비판을 받을 것입니다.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얼마든지 우리가 화해하고 협의하고 해야 되지, 이런 식으로 가다면은 다 죽자는 이야기입니까? 정부도 신중히 생각해서 나서야 됩니다. 노사만 맡기고 있다면은 안 됩니다. 또 그러고 국토부 장관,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뭐하는 사람입니까? 이럴 때 나서서 책임하에 어떤 결론을 내리고 그래야지.
장관으로 자리만 앉아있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. 이런 사건이 생기고 이런 문제가 생길 때 장관들이 나서서 양쪽을 화해를 시키고 중간 역할을 하는 게 정부고 장관이라는 겁니다. 윤석열 정부가 끝까지 잘 갈 수 있다면은 모르지만은 이렇게 가면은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. 책임하에 나서야 됩니다.